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예방 예약을 잡았는데 확인콜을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확인콜을 왜 안 하냐고 제가 물어봤는데, 확인콜을 안 하는 이유가, 아, 혹시나 바쁜데 내가 전화 걸어서 기분이 나쁘면 어쩌지? 전화했는데 안 온다 그러면 어쩌지? 아, 간다 그랬는데 왜 계속 전화하냐고, 나 안 갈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어쩌지? 이렇게 많은 생각들을 하시는데요. 제가 팀원분들한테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어차피 고객님들은요, 올 분은 오시고요, 안 올 분은 안오세요. 내가 전화 한 통화 했다고 해서 내가 원래 가려고 했는데 이 전화 때문에 안 간다, 그분은 어차피 안 올 고객이었던 거예요. 그런데 내가 전화를 하면 이 사람이 안 올까봐 전전긍긍하면서 고객님께 언제 전화해야 되지? 이렇게 하루 종일 전화기만 붙잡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럼 그 전화기만 보면서 내가 영업해야 될 시간을 허투루 쓰고 계시는 거예요. 전화 한 통화 하고 전화를 받고 오신다 하면 기다리면 돼요. 그리고 전화를 하고, 아, 저 못 가요 이러면, 아, 못 가는가 보다 하고 내 영업을 하면 되는데, 확인도 하진 않고 그냥 언제 전화해야 되지? 아, 막상 기다리면서 좀 더 기다려야겠다 이러면서 영업할 시간을 계속 기다리고 내 시간을 계속 보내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어차피 고객님들은, 오시는 분들은 내가 전화를 해도 오고요. 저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확인 전화를 했는데 고객님이 전화를 안 받아요. 그래서 아, 내가 예약 잡았던 게 깨졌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, 시간이 되니까 그분이 모델하우스에 오셔가지고 저를 찾았던 거예요. 저는 당연히 깨졌을 거라고 봤는데 알고 보니까 그분은 한번 내가 간다고 했는데 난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야. 근데 뭐하러 전화해? 나 이렇게 왔잖아. 그러시더라고요. 어차피 오실 분들은요, 꼭 오세요. 근데 그런 분들을 가지고, 아, 내가 너무 일찍 오늘 또 전화하는 거 아니야? 아, 어제도 전화했는데 오늘 또 전화해야 되나? 이렇게 필요 없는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꼭 예방이 잡혔으면요, 확인콜은 꼭 하세요. 그렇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영업시간은 정해져 있잖아요. 그 영업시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